안녕하세요 여러분, 늘보예요. 오늘은 제가 요 조끼를 완성을 했습니다. 요거는 따로 뭐 도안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조끼에다가 이렇게 꽈배기 무늬를 넣어서 만든 거예요. 어떠신가요? 보시기에? 괜찮나요? 사실은 약간 사이즈 미스가 있기는 해요. 여기 폭이 너무 넓어가지고 다음번에 만들 때는 얘를 한 요 정도? 그렇게 줄여야겠다? 뭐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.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? 요거는 아무래도 제가 만든 거다 보니까 뭐 크게 이렇게 할 말은 없긴 한데 제가 요거 만드는 약간 과정? 요런 거를 그냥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아마 여러분들 지난 영상 보셨나요? 스톡홀름 브이넥 스웨터 그거 보셨죠? 사실은 그 스웨터에 꽈배기를 넣으려고 했었어요. 근데 그랬었죠. 근데 일단 첫 번째로 그 스톡홀름은 4mm 바늘을 쓰거든요. 좀 더 이제 얇은 바늘이죠. 근데 스톡홀름 할 때 4mm 바늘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좀 더 바늘 크기를 키우자 해가지고 바늘 크기를 일단은 키웠습니다. 바늘 크기를 일단 키우고 이제는 떠야 되는데 이게 그죠? 그래서 게이지를 바꾸고 그 다음에 스톡홀름 다 뜨고 나니까 이제 팔도 뜨기 싫은 거예요. 그래서 그럼 조끼를 떠야겠다. 이제 그러고 나니까 이제 조끼는 또 이제 그 브이넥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조끼는 이게 이렇게 라운드로 들어가죠. 그래서 요거를 또 바꾸고 그 다음에 브이넥도 스톡홀름은 또 여기까지 파져 있는데 브이넥도 너무 깊다 해가지고 또 요것도 또 요렇게 짧게 바꿔야 하고 그러고 나니까 요거 짧게 바꾸면서 이거를 그러면 내가 잘 입는 조끼가 있거든요. 이거 스웨터 조끼가. 그럼 그거랑 맞춰야겠다 해가지고 결국 여기 어깨도 수정, 목도 그 길이 센치 재가지고 다시 게이지, 다시 코스 재고, 그리고 또 여기도 제가 다른 조끼들 이렇게 모양을 봤을 때 이제 뜨신 것들 보통은 여기가 길게 이렇게 쭉 내려온 다음에 여기가 짧게 이렇게 뿅 이렇게 있거든요. 어깨가 좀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그런 건가? 약간 그렇게 돼 있는데 저는 조금 이렇게 슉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보이시나요? 암 진동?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슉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가지고 그것도 제가 잘 입는 그걸로 수정을 하고 약간 그러면서 결국 전체를 그냥 제가 다시 코스를 계산하고 한 게 돼버렸어요. 그리고 원래 처음에는 얘가 뒷판에는 무늬가 없거든요. 원래는 이게 앞뒷판이 같아야 사실 뜨기가 편하잖아요. 이게 꽈배기가 있으면 아무래도 코스가 더 늘어나니까. 그런데 또 뒷판 꽈배기가 하기 싫은 거예요. 그냥 메리야스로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결국 뒷판은 꽈배기가 없어지면서 이제 앞판이랑 코스가 달라지니까 그것도 수정하고. 그래서 거의 한 1, 2주를 이거 수정 계산만 했어요. 뜨지도 못하고 계산만 하고, 아, 이제는 이제 개수, 어깨, 코스, 여기 언제 얼마만큼 늘릴지 여기도 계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완료를 하고 이제 떠야겠다 했는데 이게 또 계산하는 거랑 또 뜨는 거랑은 또 다른 문제더라고요. 특히나 얘는 어깨 경사가 조금 있거든요. 근데 또 여기 무늬가 있는데 어깨 경사 하는 게 저는 처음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약간 야매로 하기는 했는데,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어깨 경사를 하는데 한 단 뜨고 이렇게 잘못했네 다시 풀고, 다시 한 두 단, 세 단 뜨고 또 풀고, 또 이렇게 네 단 뜨고 풀고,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오른쪽 어깨만 한 10번 풀고 왼쪽 어깨도 오른쪽 어깨 반대로 하면 되는데 또 약간 이상해가지고 또 한 세네 번 또 풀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보다 이 꽈배기 조끼가 저는 조끼라서 얼마 안 될 줄 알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. 그래도 이게 한 여기까지 딱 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또 수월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조금 아직까지는 좀 문제가 있어요. 이게 왜냐면 이게 앞판이 코스가 더 많으니까 계산을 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좀 이렇게 대보니까 분명히 맞게 했는데 앞판이 약간 조금 큰 것 같아가지고 좀 앞판 코스도 좀 줄여야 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뒷판 할 때 제가 여기 이렇게 계산은 제가 좋아하는 사이즈로 맞췄는데 여기까지 다 늘리고 나서 여기 딱 잡고 이렇게 입어보니까 여기가 너무 좁은 것 같은 거예요. 어깨 여기 구멍이. 그래서 여기를 아모를 여기 아니 가마코를 해가지고 늘렸거든요. 그랬더니 또 여기 품이 너무 커요. 이게 보이시죠? 품 엄청 큰 거.
얘가 거의 한 120까지는 안 되고 한 115 정도 되는데 둘레가 엄청 커졌어요. 여기를 조금만 이렇게 줄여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쵸? 그치만 그리고 제가 사실 이거 뜨면서 아 이거랑 뭐랑 입으면 예쁠까, 사실 그냥 셔츠에 이렇게 입어도 좋지만 저는 원피스 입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되게 짧게 떴거든요. 아마 여기 앞에 영상, 앞쪽에 영상을 이렇게 짧게 올리겠지만 제가 그래서 이 원피스도 샀습니다. 호피무늬. 딱 진짜 얘는 요거 조끼를 위해서 산 거예요. 그리고 같이 입었을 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사실 이거 영상을 제가 이거 사실 이거 뜰 때 조금 현생이 너무 바빠가지고 이거 뜨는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. 아마 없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, 그래서 이 영상은 그냥 제가 요거 수다 영상으로 아마 끝낼 것 같습니다. 요거 이제 실 소개해드릴게요. 실은 짠! 요건 제가 감아놓은 거고요. 이게 니트 컨테이너 램스울 100 코코운 색이고요. 얘를 제가 6겹으로 합사를 했고 여기에 이렇게 모헤어를 같이 섞었습니다. 요 모헤어는 니팅포올리브 넛 브라운 색이고요. 니팅포올리브 모헤어를 처음 썼는데 엄청 보들보들해요. 보들보들해서 느낌이 엄청 좋아요. 왜 비싼 모헤어를 쓰는지 알 것 같아요. 사실 이전에 프레첼 스웨터 떴을 때 아이스야는 10팩에 거의 8,000원, 9,000원 이 정도 했으니까 엄청 싼 건데, 그거는 사실 조금 입었을 때 까끌함이 조금 있다 싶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진짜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물론 조끼여서 사실 까끌해도 <laughs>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털이 보들보들 마음에 들어요. 요거는 제가 짠! 요렇게 스와치를 냈거든요. 사실 요 가운데 꽈배기는 얘보다 조금 요런 넓은 거였는데 넓은 거보다는 조금 예쁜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수정을 했고 짠! 요렇게 생긴 꽈배기예요. 이렇게인가? 이렇게 생긴 꽈배기입니다. 이렇게 보니까 제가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엄청 볼록볼록 안 하네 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엄청 볼록볼록하네요.
그리고 얘는 모헤어 없이 사실 처음에 이거 꽈배기 어떻게 할까 고민하면서 떠본 스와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모헤어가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짠! 이런 느낌. 제가 이거를 한 번 더 뜨려고 하거든요. 완전 색깔 있는 걸로. 아마 그걸로 뜰 때는 모헤어를 안 섞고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18코, 게이지가 18코 26단? 그렇게 해가지고 요 조끼를 떴어요. 제가 이 조끼를 사실 그렇게 막 엄청 잘 한 건 아니고 또 제도도 제 그냥 야매로 한 거고 뜨는 것도 약간 야매로 한 게 많아가지고 공개를 할지 안 할지 아직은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. 이거를 유튜브로 올릴지 아니면 그냥 도안을 작업을 하는 거는 또 조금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하여간 어떻게 할지 지금 아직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제가 어쨌든 요거 만약에 공개를 하게 되면은 유튜브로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짠! 얘는 제가 엄청나게 잘 입고 다닐 예정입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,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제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